자, 고차 방정식 중에 사 차는 이제 그렇게 중요치 않아. 바로 앞전에서 사 차는 좀 다뤄봤고, 삼 차 방정식이 아주 중요한데 삼 차 방정식의 근도 우리 많이 구해봤어. 제목을 잘 봐. 이야, 이제 이것도 알아야 하나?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래. 야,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. <coughs> 내 말 들어. 날 쳐다봐 일단. 모든 방정식들은 근과 계수의 관계가 있어. 그런데 그 근과 계수의 관계는 룰이 있다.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, 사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, 오 차 다 뭔가 룰이 있어. 이 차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그 룰을 익히면 자연스럽게 삼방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외울 수 있지. 보세요. 원리를 보라고. 자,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 equal 제로. 자, 요 놈의 세근이 주어져. 문자로 주어지든 숫자로 주어지든 세근이 알파, 베타, 감마. R로 쓰지 마. 원래 저거 R, 감마 쓸 때 이렇게 쓰는 거다. 원래 순서. 그리스 문자 요렇게 쓰는 거야. 원래. 따라해봐. 감마 쓸 때는 이렇게 쓰는데 R처럼 쓴단 말이야, 얘들아. 됐니? 그리스 문자로서 A, B, 감마, 요거 A, B, C 요런 형태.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까지 있어. 사 차.
감마요?
아니 몰라. 아이씨, 알파, 베타, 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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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파, 베타, 감마.
약자가 뭐예요?
어떤 게?
감마.
이거 이거.
에? R인데요?
아이씨. R은 이렇게 쓰는 거고 감마는 내가 금방 그랬잖아, 이렇게.
에? 저 뭐,
아 몰라. 아이씨, 시간 없어.
알마.
아 됐어. R로 읽어. 알파, 베타, R. 이상하잖아. 뭐 계란이요, 새알이요. R 감마라니까. 자, 첫 번째 세근의 합. 그 다음 늘려가는 거야. 하, 아, 한 개의 근씩 이렇게 더했지. 그럼 그 다음은 뭐겠니? 두 근씩 곱해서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개까지 늘어나서 곱할 수 있지. 됐니? 이게 삼방의 근과 계수의 관계. 얘들도 보면 민자 잘 봐. 계수, 왜? 근과 계수의 관계잖아. 칠판 집중. 이거 먼저 부호, 우리 이 방의 근과 계수 관계가 뭐였지? 마이너스 a분의 b였지. 두 근의 합. 두 근의 곱은 a분의 c였지. 항상 최고차항의 계수는 들어가. 얘도 잘 봐. 갑니다. 마이너스 a분의 b야. 요 빨간색 화살표 봐. 마이너스 a분의 b. 세 근의 합은 이거야. 그 다음 a분의 c가 두 근의 곱의 합. 마지막으로 얘도 패턴 읽었지. 마이너스 a분의 d가 요 화살표대로 해오면 돼 이제 항상. 됐니? 마이너스 a분의 d. 아, 어렵지 않구나. 우리 이 방의 근과 계수관계도 마이너스 a분의 b, a분의 c 이렇게 갔잖아. 두 근의 곱까지. 얘는 이 부호 먼저 또 볼래? 이렇게 해오는 거다. 마, 뿔, 마야. 이거 중요해. 이거 외울 때 봐. 마, 뿔, 마야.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d. 마, 뿔, 마. 강조한 거 다시 한번. 마, 뿔, 마야. 마, 뿔, 마야. 사방도 이런 룰이 있는데 사방은 두 개 곱한 거의 합, 세 개 곱한 거의 합, 네 개 곱한 거의 합 쓰기가 싫잖아. 그러므로 사방은 요거만 알면 돼. 모든 근의 합 똑같아. 마이너스 a분의 b야. 사 차, 삼 차의 계수 마이너스 a분의 b라고. 그 다음 맨 끝에 모든 근의 곱만 알면 돼. 봐. 얘, 마, 뿔, 마 이렇게 갔지. 사 차는 한 칸이 더 있으니까 마, 뿔, 마, 뿔. 맨 끝에가 a분의 이가 되겠네. 그제? 그래서 사방은 모든 근의 합과 모든 근의 곱만 외우면 돼. 양 사이드만. 양 사이드만 똑같은 규칙이야. 사방도. 야, 따라해봐. 마, 뿔, 마, 뿔까지 있단 말이야. 이렇게. 됐니? 그러면 선생님, 이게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설명 좀 해 주십시오. 왜 얘가 이렇게 됩니까? 끝났지 본래? 그게 두 번째 개념 정리와 연계성 있어. 갈게. 증명할게. 세근이 얘라는 소리는 세근이 얘라는 소리는 얘들아, 이 근이 어떻게 수호 만들어진 거 아니야? x 마이너스 알파.
떨지 마. 세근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. 됐어? 거꾸로 저 삼방을 만들어내면 되잖아. 됐니? 증명한 다음에 외워요. 그래서 선생님이 니들이 니들에게 부탁한 게 하나 있었어. 곱셈공식 파트에서 선생님이 곱셈공식 파트에서 이 전개의 룰도 좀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선생님이 빌었어. 그때 당시에. 뭐냐면 x 플러스 a, x 플러스 b 이 전개를 확장한 게 x 플러스 c까지라 그랬지. 노트 한번 보세요. 강조했죠. 얘 전개는 어떻게 됐지? x제곱 따라해봐 민재. x제곱 더하기 요거 두 개 더한 거 x, 그 다음 두 개 곱한 거였다 그랬지. 그제? 됐네. 그런데 하나가 더 확장되면 얘가 어떻게 전개된다 그랬지? x가 삼 차, 그 다음 얘들끼리 더한 거에 x제곱. 예전에 외울 때 이렇게 알려줬는데 그 다음 두 개씩 짝진 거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엑스, 그제? 하나 더 확장한 건 이제 세 개 곱한 거 얘로 전개되니까 삼 방에서 내가 요거 강조할 테니까 좀 살짝 외워주세요 라고 부탁했어요. 난 그것까지 기억해. 미래를 보고. 알겠습니까? 지금이라도 요런 경우가 종종 사용되니까 요 전개가, 아이 선생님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봐. 이거 전개한 다음 얘와 또 전개하면 이게 만들어지겠지. 됐니? 됐니? 그렇게 해서 이끌어낸 거거든 원래는. 근데 저렇게 해서 두 개 전개한 다음 나중에 저기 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런 룰은 머릿속에 저장해 두는 게 좋더라 민재야. 됐니? 됐니? 그러므로 얘 전개하면 뭐 돼? x 세제곱 금방 했는데 플러스 요거 세 개 더한 거에 x제곱 세 개 더하면 쓰기 싫어. 마이너스로 끌어내면서 봐. 플러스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이야. 요거 두 개 곱하면 요거 두 개 곱하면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지막은 요 세 개 곱한 거 금방 요 전개했던 거 황토색 봐봐. 이렇게 되지. 됐네. 그러므로 나윤아, 얘의 계수가 a이기 때문에 양쪽을 왜? 얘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잖아. 됐니? 됐니? 쟤와 비교하려면 쟤가 비교하려면 나연아, 얘랑 얘가 같아야 하는데 내가 이 두 근으로 삼방을 만들었어 얘들아. 저걸 만들었다고. 그런데 저건 최고차항이 a잖아. 얘는 일이잖아. 저걸 양쪽을 a로 나눠버려. a로 나누면 x세제곱 a분의 bx제곱 a분의 cx a분의 d equal 수업은 제로 되지. 계수 비교를 하려면 저것도 a로 나눠줘야 할 거 아니야. 니들이 만들어 놓은 것과 답 나왔네. 그러므로 세 근의 합은 얘와 같이, 그지? 좀 마이너스까지 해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 만들어지네. 그 다음 두 근의 곱의 합은 a분의 c네요. x의 계수. 그 다음 세 근의 곱은 요것과 같으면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a분의 d 되지. 됐니? 됐니? 증명이 중요하다? 아니지. 증명이 중요하다? 아니지. 삼방에서 이제부터 세 근이 뜨면 이방처럼 이방처럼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 세 가지를 꼭 표현해 놓고 그 다음을 생각하는 거야. 됐니? 됐니? 자동화가 돼야 해. 이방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 문자로 뜨든 한 근이 숫자에 한 근이 문자든 두 근 다 숫자든 나 다 근과 계수의 관계 쓰라 그랬어. 얘도 매한가지야. 자, 이때 두 번째 개념까지 요 안에 있어. 잘 봐. 이방 근과 계수의 관계 배운다면 뭐 배웠니? 두 근으로 이 차 방정식 만들기를 배웠지. 그것도 중요했잖아. 그죠? 그동안. 여기도 봐. 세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인 삼 차 방정식 만들기. 자, 여기 있네. 그제? 이렇게 만들어서 전개하면 되는데 언제 자, 이방도 선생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이방을 구하시오 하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 이게 해놓고 전개하면 복잡한 근이 뜨면 절대 못 풀지. 그지? 전개하기가 힘들어서 이방에서도 이렇게 했지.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 이퀄 제로. 이런 개념을 좀 선생님한테 정확하게 배워봐. 그렇게 배웠지. 얘도 매한가지야. 이제부터 여기 해놨듯이 세 근이 얘인 삼방을 만들려면 민자 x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강조할게. 세 근의 합 x제곱 플러스 두 근끼리 곱한 거야 x.
마이너스 세근의 곱 이퀄 제로. 나윤이 외웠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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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판 봐. 이 증명은 금방 여기서 했지. 했니 안 했니? 했지 얘들아. 됐어? 됐어? 자, 그럼 이제 독자적으로 지워보고 느껴보세요. 이건 이제 증명을 해서 얘도 이끌어내보고 얘도 이끌어내보면. 자, 갑니다. 삼방에 세근이 뜨면 근과 계수 관계 무조건 쓰세요. 그 다음 세근으로 삼방 구하기는 x세제곱 마이너스 세근의 합 x제곱 플러스 두 근의 곱의 합의 x 마이너스 세근의 곱 이퀄 제로. 됐습니까? 됐어요? 이렇게 결과론을 반드시 정리해 줄 줄 알아야 해요. 마지막으로, 마지막이에요. 가장 배, 오늘 배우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별을 두 개 줄게요. 너무나 중요해서 왜 개념 먼저 정리해 주느냐. 이거 다음 시간까지 외워와야 문제 풀 때 이해가 쉬워. 알겠네? 그게 전략이야 우리의. 개념이 중요하거든. 문제는 나 다 이해로 풀잖아. 봤어? 개념을 못 외우면 문제를 못 풀어 수호야. 이제 외울 때가 됐어. 책에 있는 그 공식을 자꾸만 풀, 보고 풀다 보면 시험 볼 때는 못 보잖아. 맞네? 자, 너무나 중요해서 선생님이 이름을 붙였어. 선생님만의. 선생님이 만든 책 돌수학에도 이름을 붙여놨어. 너무나 중요해서. 여기 봐. 오메가 이렇게 W가 아니야. 동그랗게 써야 W는 뾰족하지. 오메가 법칙이라고 나는 아예 이름을 붙여놨어. 너무나 중요해서. 니들 무슨 법칙하면 중요해서 한 번 더 보잖아. 알겠니? 한 번 더 보잖아. 모든 문장은 이제 여기 이 뒤로 모든 책에 오메가라는 저 문자가 또 W가 아니야. 그것 뜨면 자동화를 또 만들어 놓고, 자동화를 만들어 놨으면 증명을 한번 해준 다음 니들은 외워야겠지. 됐니? 칠판 집중. 그래서 오늘 개념 정리까지 해준다는 소리야. 외워야 하기 때문에. 첫 번째 개념 정리. 아, 나연아 봐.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퀄 제로. 요거의 한 허근이 오메가일 때라는 요 말이 뜨면, 한 허근이 오메가라는 말이 뜨면, 선생님 잘 봐 이 새끼들아. 선생님처럼 요 네 가지를, 네 가지 정리를 금방 쓸 줄 알아요. 일단 써놓은 다음 니들도 외우는 요령을 알려줄 테니까 잘 봐. 오메가 세제곱은 일. 얘를 얻어낼 줄 알아요. 두 번째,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이 빨간색들이 이용돼서 이제 답이 얻어질 거야. 이 조건이 뜨면. 됐네? 아직 두 개 남았지. 그 두 개는 뭐냐면 오메가 허근에 켤레복소수를 더한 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오메가 곱하기 켤레복소수를 곱한 놈은 일이 된다라는 이 네 가지 정리. 나처럼 돼요? 돼야 해요. 안 된다면 걔는 문제 못 풀어. 암기하는 요령. 암기하는 요령은 증명 과정에 있어. 하나하나씩 봐. 얘가 선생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. 얘들아, 허근이든 실근이든 근 뜨면 근이란 x값이지. 수 맞아? 맞아. x값이 근이잖아. x자리에 오메가 집어넣어봐. 오메가 집어넣으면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넘어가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지. 됐니? 됐니? 넓은 의미에서 대입을 했어. 이제 좁은 의미로 가볼게. 그래서 내가 삼 차 방정식 그 앞에 인수분해 이용할 때 얘의 인수분해 공식과 영상 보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의 인수분해를 써주면서 요 한 문제의 근을 구해준 바가 있어. 기억나니? 난나. 나는 니들에게 뒤에 뭐가 나올지를 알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시켜준 거야. 즉 실제로 이 허근 오메가는 얘를 인수분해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뿔따고 x 뿔따고 일 이퀄 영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선생님이 예를 들어놨어. 그죠? 첫 문제였을걸 고차 방정식에서. 이때 얘는 실근이지 일. 니들 이거 근의 공식 써봤을 거야. 허근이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야. 이제 좁은 의미로 들어와서 아까 넓은 의미에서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잖아. 오메가 집어넣은 거라고. 좁은 의미로 실제로 이 한 허근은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지.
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지. 됐어? 됐어? 실제로 여기서 허근 만들어진단 말이야. 원래 두 허근이 있는데 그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 그래서 어? 근 떴으니까 대입하면 두 번째 얘가 얻어지지. 됐니? 됐니? 아, 근 뜨면 대입하라니 이 새끼들아. 근 뜨면 여 대입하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되잖아. 됐니? 됐니? 그 다음 전 시간에 얘의 실제적인 근을 구해봤더니 켤레근을 가져서 허근으로서. 왜냐하면 근의 공식에 집어넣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라, 플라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란 i라는 허근이 만들어져도 켤레근을 갖지 서로. 한 허근이 얘면 또 다른 한 허근은 켤레근을 갖는다고. 허수의 단위가 니들 이거 근의 공식 썼더니 만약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삼 아이가 만들어졌을 거야. 그제? 거기 있을걸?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삼 아이가 만들어졌다고. 하나가 뿔이고 하나가 마이너스니까 켤레 복소수지. 맞니? 그래서 한 허근을 다시 오메가 바라고 놓을 수 있지. 바로 얘의 두 근이 얘와 얘이므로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얘가 만들어진 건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만들어졌네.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해서 a 하고 씨발 이거 되지. 어려워? 그럼 줄여줄게. 잘 들어요. 지금부터 잘 들어. 얘는 당연히 집어넣고 얻어지지. 얘가 플러스 일이면 그 다음 것 때문에 얘가 플러스로 이렇게 인수분해돼서 <coughs> 요거지만 잘 찾아내면 얘가 플러스면 여기가 플러스야. 칠번. 그 다음은 안 외워도 돼. 어? 이게 이방이니까 한 허근이 오메가라는 걸 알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분의 b가 얘야. 두 근의 합. 육에서 해. 육에서 해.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얘 되지. 두 근의 곱은 a분의 c에서 얘는 이렇게 하면 돼. 됐니? 외웠지. 나도 외우고 있는데 니들은 뭐 못 외우면 그건 뭐 씨발 수학을 포기해야겠다는 소리지. 이때 얘들의 역할을 꼭 알아야. 얘가 참 중요한데 얘가 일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. 얘들아, 얘들아, 요 옆에 얘의 역할을 만들어줘. 얘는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허수의 단위 i처럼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지? 차수 줄일 때 i제곱 써놓고 우리 줄였듯이 얘도 차수 줄일 때 졸라 써먹어.
얘의 역할은 차수 줄일 때야. 봐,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니들 오메가 백 제곱은 뭐지? 그걸 줄여야 이제. 그런 문제도야 다. 오메가 백 제곱은 뭐니? 오메가 세제곱에 삼십삼 제곱이 구십구 제곱이 그 옆에 오메가 곱하면 되지. 암산되지. 오메가 백 제곱 봐봐. 오메가 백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삼십삼 제곱에 한 번 더 곱해야지. 오메가네, 그지? 일 되니까. 오메가 세제곱에 삼십삼 제곱은 일이잖아. 그 옆에 오메가가 있는 거니까 나중에 그 역할을 니들이 차수 줄일 때. 그 다음 얘의 역할도 이름을 붙여놔. 얘도. 얘는 동치변형. 동치변형이란 어느 하나를 이항할 수도 있고 얘 두 개를 이렇게 이항할 수도 있어. 막 변화, 문장의 모양에 따라 얘만 이항할 때도 있고 일만 이항할 때도 있고 그런 동치 변형의 의미를 가져. 그 다음 얘들 둘은 오메가 바가 보이면 오메가 바가 보이면 얘를 이용할 줄 알아야 한다. 됐니? 그 다음 아직 세 개가 남아있는데 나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공부했다. 얘와 같은 말은 또 같은 문장이 있어. 야! 짜증내지 말고 이 새끼들아 여기 봐. 이 차 방정식 얘의 한 근이 오메가일 때 여기도 오메가 떴으니까 이 조건이 뜨잖아. 제발 샘 좀 마. 한 근이 허근이 아니야. 당연히 이 한 근은 허근이겠지. 여기에서 근이 얻어진 허근 붙이면 말이 중복되기 때문에 한 근이라고 해도 돼, 그지? 어? 얘 뜨면 대입하면 여기 먼저 만들어지지. 됐니? 똑같이 이거 네 개를 쓰, 써서 푸는 거야. 똑같은 거야. 막 만들어지는 순서만 조금 달라. 한 근이 오메가니까 집어넣으면 요거 만들어지죠. 빨간색. 그 다음 얘 어떻게 만들어? 이렇게 만드는 거다. 이건 등식이잖아요. 양쪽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해도 여기 곱하면 영 되지. 얘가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로 전개되지. 그제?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곱하면 아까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제? 그거의 근이 얘라는 데서 두 번째로 얘가 만들어진 거야. 됐네? 아씨, 이거 곱하면 새끼들아 저거 만들어지지 돌대가리들아. 그 다음 얘가 허근이 얘니까 오메가 바라는 건도 같겠지. 그제? 여기에서. 그러므로 두 근의 합 얘, 두 근의 곱 얘. 그러므로 지금서부터 외우세요. 그 원리보다는 얘 조건이 떠도 요 세트 네 개를 기억해 주시면 돼. 즉 얘와 얘는 같은 문장으로 보고 오메가 법칙, 그제? 두 번째, 얘는 니들이 이끌어 나올래? 할 수 있지 니들 봐.
반, 어? 요건 플러스일 때고 이거 봐. 나는 이렇게 세트로 외웠는데 옛날에. 그죠? 저 세트. 얘의 한 허근이 오메가일 때라는 말이 뜨면 니들도 지금 이제 술술 나올걸? 이거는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. 요렇게 마이너스가 붙네. 그 다음 두 번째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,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 마 플러스 일은 영. 됐니? 니들도 지금 느낌 올걸? 그 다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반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일. 두 근의 곱 오메가 플러스 곱하기 오메가 반은 일 되지. 아니, 니들 이 세트 만드는 거 봐, 얘들아. 됐어? 됐어? 집에서 니들이 만들어 와봐 돼. 그 다음 얘와 또 같은 말이 뭐죠? 얘와 같은 말이 뭘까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의 한 근이 오메가일 때도 얘야. 얘들 둘을 한 세트로 보고 같은 거. 됐지? 아, 위 것처럼 똑같이 따라해서 증명해보면 된다고. 나는 이 많은 걸 다 어떻게 해오니 나는? 내 머리가 천재일까? 선생님 아이큐가 뭐라 그랬죠? 백팔이라 그랬죠. 니들보다 낮을걸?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선생님 중고등학교 때도 많이 외우고 다니고 어? 그렇게 했단 말이야. 외워야 해. 증명한 다음에는. 외우지 않고는 나를 따라 붙일 수 없어. 알겠습니까? 그리고 외우는 요령을 좀 정확히 알고 무조건 이걸 외우면 힘드니까 금방 했던 원리를 조금씩 삽입하면서 외워주셔야 합니다. 됐니? 나윤이? 다음 시간에 이거 더 이상 설명 안 하고 문제풀이로 갈 테니까 좀 제발 요거 정리까지 노트에 깔끔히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.